아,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아니 아니 이게 힘들어? 구독하면 뜹니다. 안 뜨면 신고. 자, 이번에 우리 걸어서 인나드릴까지 리크도르로 오게 됐는데요. 칠십 찍었어요. 이게 육십일부터 헬 구간이고요. 일단 칠십 찍고 하루에 일억씩 했거든요. 신탁의 증표 오백오십만 개랑 명코 육백육십육만 개인데, 와, 명코가 그렇게 뭐 시원하게 보이진 않아요. 대신에 칠십을 찍게 되면은 이걸 주거든요. 요 특급 명예훈장 상자를 줘가지고 이것도 열여덟 시간에 명훈 삼십만 개씩 얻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거 매일 까잖아요. 이거 명예훈장. 여기서도 한 십만 개 정도 나온다고 치면 일단 사십, 하루에 사십만 개에다가 그리고 직접 이렇게 도는 게 있으니까 하루에 대충 한 오십만 개 정도 이제 모으는 것 같아요. 이게 월드보스까지 안정적으로 잡으면은 괜찮을 텐데 제가 월드보스를 지금 못 잡고 있어가지고 살짝 문제긴 한데, 뭐 아무튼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빠르게 모아가지고 이거 빨리 천오백만 개 모아서 버서커 배우면서 신탁의 증표로 슬레이 리게인 투를 배워야겠죠. 일단 목표는 그 정도고, 제일 목표가 일단 빨리 국립묘지를 진출해가지고 레벨업을 해야 되는데, 이거 기본적으로 저는 맨날 그러잖아요. 뭐 망가세 평원이라느니 아니면 뭐 거울의 숲에서 다이아를 모아라 이렇게 말하는데, 일단 이 성장 지원 상자를 까야 되기 때문에 렙업을 중요시 할 거고, 그러려면은 어쩔 수 없이 국립묘지 진출했다가 학살의 대지 쪽으로 진출을 해야 되거든요. 다이아는 당연히 안 모여요. 지금까지 모은 파템만 보더라도 이 정도밖에 못 모았어요. 그리고 딸랑 파템 여태까지 한 개 팔렸고요. 이게 파템만 있어도 제일 먼저 먹어야 될 게 일단 암흑의 반지, 그리고 뭐 가끔씩 뭐 땅의 반지 요 정도, 그 파랑색 반지를 먹어줘야 되고, 템은 아직 이대로예요. 그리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이제 이게 있죠. 데일리 보시면은 요거 내일 드디어 축주문서 나옵니다. 그러면은 요거 까가지고 무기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내가 평생 쓸 무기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상점 여기서 어, 요거 요거 레바의 선율 요거 까가지고 바로 박살낼 수 있겠죠. 어, 스킬도 보면은 배울 게 굉장히 많아요. Detect Weakness, 음 이거 일단 패스. 뭐 듀얼 패링 일단 이거 패스. Slash Mastery, 어 이거 좋죠. 이거 소닉 슬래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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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워야 되고, Scourge, 어 이거 훌륭하죠. 이것도 배워야 되죠. 피닉스, 어 이, 이거 시전 속도 증가, 뭐 이것도 중요한 것 같아. 댄싱 플립, 야 이거 이것도 중요하죠. 봐봐요. 벌써 영웅 스킬만으로도 성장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영웅 스킬? 그렇게 뭐 또 비싸지도 않아요. 비싸네요. 오백 다이아네? 더럽게 비싸네. 어 이거 너무 비싼데? 잠깐만, 이거 제작 되는데? 이거는 마력에 깃든 잉크 구하면 되잖아. 이거 사면 되잖아. 어 이거 구십 다이아네. 그러면은 결국에는 중요한 거 양피지라는 건데, 양피지 이거 결국에는 이거 뭐야, 망각의 평원 가면은 금방 구할 수 있거든요. 이거, 이거 잘 떠갖고 마법공학서 다 까주면 되잖아. 아니면은 지금부터라도 상아탑 가면 되니까. 나 상아탑 이 층은 될 거거든요. 아니야, 삼 층도 될 것 같은데?
상아탑에서 양피지가 통째로 나오기 때문에 은근히 먹기 쉽거든요. 이거 미리 준비해야겠다. 아, 근데 상아탑 근데 사람이 많아가지고 요, 요 빨간 구역 사냥 되나? 아, 좀 살짝 빗나감이 있네. 아, 빡세다. 안 죽는다. 아, 몹이 안 죽는다. 경험치는 많이 주네. 아, 몹이 안 죽는다. 아, 이게 이도류가, 아, 이게 그 생각처럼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이게 근접은 최강이 뭐냐면요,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지금은 무조건 단검이거든요. 아, 단검 겁나 세요. 나 지금 예전에 키우다가 버린 단검 있죠. 그거 다시 키우고 있는데 그것도 인나드릴 갈 거고요. 그거는 차후에 제가 따로 영상으로 다루도록 할게요. 일단 상아탑 이 층 왔는데 여기서 놀아야겠다. 아, 그래도 여기는 사냥 정도는 되네. 아, 이게 뭐 템은 그렇게 좋은 거 주는 게 아닌데 이걸 완전 초창기 때 사람들이 오던 곳이거든요. 여기 뭐 잉크 먹으면 대박이긴 한데 속성 양점이 물이네요. 그러면은 불반을 하나, 어, 싸구려로 하나 먹고 오면 되죠. 일단 육십오가 되면은 이걸 할 수 있다는 거. 아, 이게 파랑 색깔로 먹으면은 좋긴 한데 파랑 색깔이, 아니 템이 안 팔리니까 일단은. 그리고 얘 같은 경우도 아니 파랑 색깔이 팔리면 바로 살 텐데 뭐 팔려야지 사죠. 어쩔 수가 없죠. 그리고 이도류가 이제 좋다고 하는 거는 보통 이제 버서커, 이 천오백만 명코로 요 버서커를 구입해야지 피가 오지게 차요. 스턴 내성 올라가고 이게 막 올, 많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것 때문에 버서커를 배워야지 그때부터 이제 이게 올라가고 그때부터 이제 유지력이 올라가고 진정한 이도류가 되는, 그리고 영스도 어느 정도 배우고 제일 중요한 게 이거겠죠. Split, Split Slash였나? 요 스플릿 슬래시까지 배워야 되거든요. 와, 근데 아직 갈 길이 멀어요. 아마 이걸 배워야지 인나드릴 진출이 가능할 거예요. 그럼 저는 아, 월드보스를 빼놓지 않고 돌아야 되는데, 아니 월드보스를 센스있게 열두 시 오 분에 뜨게 하면 안 되나? 아니 보통 점심시간에 다 열두 시란 말이에요. 열두 시 땡하고 또 어떻게 바로 쉬어. 아, 아 참 월드보스를 열두 시 오 분으로 해주는 센스가 있으면 참 좋을 텐데요. 맞죠? 예, 이거 참 뭐 살짝 아쉬운데 뭐 어쩔 수 없죠. 일단은 불의 반지 먹었으니까 불의 반지로 갈아 끼고 상아탑에서 좀 썩어야 되는데, 기모적인 상아탑은 돌면서 한 시간 동안 상아탑 충전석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로 무한으로 뺑뺑이 돌릴 수 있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사냥 속도도 느리고 여긴 또 잘 뜨지도 않는 곳이기 때문에 아마 요 공짜로 주는 시간 다 쓰고 아마 끝날 거예요. 게다가 이거 유지력도 안 될 것 같은데 보니까. 아, 유지력이 좀 빡세네. 이 정도 유지력이면은 솔직히 말해서 그 무기에, 무기에 있는 에바의 선율로 유지할 수 있는 건데, 아, 일단 빨리 내일이 돼야겠죠. 내일 뭐 안 뜨면은 육 강짜리라도 써가지고 그것도 빡세게 빡세게도 달릴 거고요. 자, 기존의 캐릭터들은 연금을 대충 했잖아요. 근데 얘는 걸어서 인나드리까지 무과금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진짜 레알로 빡세게 달려야 되는 거고요. 심사숙고해서 달려야 되고요. 그리고 댓글로도 얘기가 있었는데 보통 일일공공공 할 때 삼 번에 팔 번 오게 오게 하고 일, 이 번에 삼장신구 오게 하잖아요. 근데 이거 있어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파란 색깔만 다섯 개 해도 삼 번에 팔 방어구가 오거든요. 요거 모르시는 분들 계신데 이거 참고하세요. 일일공공공이나 그냥 파파파파파나 삼 번에 파란 색깔이 와요. 보시다시피 삼 번에 지금 룬이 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룬 자리가 팔 방어구 자리거든요. 이제 팔 방어구 뜰 거예요. 자, 보셨죠? 지금 삼 번에 팔 방어구 뜬 거 봤죠? 보통 이렇게 뜨니까 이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일단 오 푸른 늑대의 장갑 같은 경우도 팔려요. 팔리긴. 근데 뭐 그렇게 비싼 가격에 팔리진 않지만 그래도 거래는 되는 수준이에요. 왜냐면 저는 저거는 칠 방어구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보통 귀찮은 사람들이 오 방어구로 여러 개 사서 축 좀 바르는 뭐 그런 식으로 하면서 깨지면은 뭐 결정체로 쓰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 활용하셔도 되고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가능하죠. 지금 기본적으로 이거 육 강 하면은 일 장신구 효과가 나잖아요. 이거 육 강 해주고요. 이게 정말 별거 아닌데 무과금으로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이런 거 하나하나 정말 꼼꼼하게 해야 되거든요. 정말 완벽한 공식이 뜰 때까지 존버를 해야 돼요. 요게 실패한다 망하는 거고요. 다 성공했네요. 그럼 지금부터 오직이 심사숙고해서 최상의 공식이 뜨면 그때 달려주면 돼요. 뭐 삼장신구가 뜨면 팔면 되지만 무조건 불은 빨간불일 때만, 이렇게 황금불일 때만 돌리고요. 최상의 공식 일 번, 이 번 삼장신구에 삼 번에 뭐 룬 혹은 팔 방어구, 팔 방어구가 베스트긴 하겠죠. 근데 나는 지금 룬이 있어도 좋기 때문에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룬이 뜨면은 그 룬으로 한번 지르는 거고요. 이게 걸어서 인나드릴을 가기 위해 제일 중요한 첫 스텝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저번에 먹었던 칠 방어구가 지금 팔리고 있지 않기 때문에 좀 빡세요. 이게 아마 한 번 시도하는 거조차 한 진짜 십 분은 돌려야 될 거예요. 원래는 일 분 이하로 돌리면서 빠르게 빠르게 돌려줘야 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무과금이고요. 아직 약한 상태고요. 파템을 먹기가 힘든 상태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직의 심사숙고해서 돌려야 됩니다. 그런 의미로 달려보도록 할게요. Let's go. 아, 솔직히 이것도 지를만 하거든요. 팔방어구니까 이거 이장신구로 쓸 수 있고. 야, 근데 삼 번이 좀 애매해. 아, 이거 삼 번만 아니면은 이거 정말 훌륭한 공식이긴 한데, 아, 그럼에도 안 돼요. 얘는 안 돼요. 왜? 신중해야 되니까. 왜? 걸어서 인나드릴 가야 되니까. 근데 지금 걷지 않고 지금 기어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신중해야 됩니다. 이거조차 신중해야 돼요. 그냥 안 돌립니다. 패스할게요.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아, 이것도 또 나쁘지 않거든요. 아, 미치겠네. 아니, 왜 자꾸 나쁘지 않은 것들이 나를 왜 자꾸 유혹하는 거야. 와, 무기 보니까 지금 한 십 일 정도 한 것 같은데, 아, 돌아버리겠네 이거. 는 패스합니다. 계속 가도록 할게요. Let's go. 와, 이거 지금 이십 분째 돌리는데 이게 제일 좋은 것 같거든요. 아, 해도 너무하네. 너무 안 뜬다. 근데 이거만큼 베스트가 안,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아크엔젤 Dual Sword. 아, 이거 이 번만 피하면 되는 게임이에요. 왜냐면 일 번만 떠도 이건 십 원에도 팔리거든요. 십 원에 올려도 팔면은 나는 지금 파란색 템을 하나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그냥 돌릴게요. 요 정도만 돼도 대만족이야. 이 번만 안 뜨면 돼. 설마 이 번 뜨겠어? 이 번만 안 뜨면 돼. 근데 이 번이 뜬다니까요. 이렇게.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텅 비었습니다. 저는 망했다는 소리예요. <laughs> 와, 진짜 어떻게 그렇게 딱 뜨냐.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나는 이제 진짜, 와, 이게 너무 막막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축주면서도 더럽게 안 뜨고 이거. 어, 여기서 혹시 너굴 왕의 반지 떠주나? 아, 는 절대 안 떠요. 아, 너 구리구리가 오지게 뜨네. 아, 이런 것 중에 gemstone 중에 좀 시세 있는 gemstone 없나? 영 점 사 쓰레기 gemstone, 일 점 팔, 영 점 칠. 아, 이거 다 쓰레기들밖에 없네. 아, 이거 안 팔리지가 않으니까 미치겠네. 아, 그러면 이거를 칠짜리 이게 십일에 올리면 팔리려나? 아, 그래도 십일인데. 아, 이거 팔리면 좋을 텐데. 아, 오늘 이거 하나 믿고 있었는데 그냥 그대로 쫄딱 망했네요. 뭐 그렇다고 뭐 아가시온 뭐 달릴 수 있는 것도 없고, 클래스도 저번에 공짜로 받은 거 그대로고, 뭐 중간중간에 뭐 영웅 변신을 먹긴 했는데, 아, 이거 변신이라도 좀 좋은 거 먹으면 되는데 이거 변신이 개쓰레기야. 와, 진짜 뭐 세질 게 아무것도 없네. 아니, 칠십 되면은 그래도 좀 달라질 줄 알았거든요? 칠십이 돼도 변하는 게 없어. 와, 이거 일단은 컬렉션 증표도 그렇게 막 오지게 퍼주고 막 그런 게 아니라서 현실적으로는 지금 살짝 락 걸린 상태라고 할 수 있는데, 계속 축복 땅 돌면서 레벨업은 하고 있고 천천히 명운 먹은다고 해도 결국에는 템빨이 좀 필요하긴 한데, 야, 근데 여기가 그나마 좀 사냥되면서 경험치가 그래도 한 영광의 평온급으로는 주거든요. 제가 지금 격전의 평온도 끼-, 사냥이 안 되기 때문에. 야, 근데 여기서 좀 사냥을 할까? 차라리 상아탑 이거 경험치 얼마나 주냐 여기? 일 퍼센트? 시간당 일 퍼센트도 안 될 것 같은데 시간당 일 퍼센트 좀 되려나? 그치, 시간당 일 퍼센트라고 치고 돈도 십억 모아야 되는데 이제 이억 모았거든요? 십억 모으면은 이거, 이거 사잖아요. 이거 어디야, Legendary Dual Mastery. 이거 스증폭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또 조금 세질 거고. 아, 그리고 여기 실레네 표식도 뜨네. 아, 실레네 표식 나쁘지 않아요. 이걸로 아데나 모으면 되니까. 이걸로는 어차피 팔리지는 않거든요 이게. 야, 나 여기 사냥 진짜 오랜만이다. 그러니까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영상 보고, 아, 이거 뭐야, 나도 옛날에 재미를 한번 느껴보고 싶은데 좀 그래도 빠르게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게 뭐 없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도류하지 마시고요, 단검 하시면 좋아요. 단검이 개꿀입니다. 단검이 사냥 속도가 진짜 빠르거든요. 특히나 그 섀도우 블레이드 배운 순간부터 어떤 사냥터를 가든 후딱후딱 사냥하기 때문에 사냥 속도 자체는 단검이 더 좋고요. 그리고 냉정하게 유지력도 난 단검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도류가 뭐 제가 지금 어디 뭐 어느 정도까지 올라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살짝 좀 거품이 끼지 않았나, 아니면은 단검이 너무 저평가 받는 게 아닌가 살짝 그 생각하고 있고요. 일단은 걸어서 인나드릴까지는 단검과 이도류 둘 다 하고 있는 거고, 이도류는 일단은 미래가 많이 어둡습니다. 연금 실패가 지금 너무 크고요. 뭐 그래도 어쩌겠어요. 이왕 시작한 것도 빠르게 한번 달려가봐야죠. 그래도 나쁘지 않게 성장해가지고 꾸역꾸역 칠십을 찍었잖아요. 그래도 이게 어디야. 계속해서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들 여러분들 득템들 하시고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안녕.